예. 예.
오케이.
네.
네, 이렇게 폴라로이드 사진도 들어있고 앨범 안에는 이제 어, 저희가 이제 디아이와이를 찍으면서 느꼈던 소감이랑 뭐 감상기 그리고 어, 저희가 감사한 사람, 감사한 분들께 적는 Thanks to도
네. 네. 그쵸. 네. 네.
네.
함께 적혀
다 여기 있죠.
그렇죠.
있는데 여기서는 공개할 수 없고 앨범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기승전 앨범 사기입니다.
네. 비밀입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저희 녹음 네, 때 찍은 사진이 있고 멋지죠?
네. 그렇죠. 이런 이런 사진들.
네. 예. 근데 원래 있는 이름.
아, 원래 있는 이름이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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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꿀렁 됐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예. 이 건너편에 있는데 작은 너무 떨려요. 예. 하나, 둘, 셋.
아, 그냥 늦었어요.
아니 아니야. 늦지 않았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 온라인도 따라 따라 부르고 계신 아 진짜. 아 진짜 깜짝 그 인이어 같이 함께 모니터 해주시고 시청해주신 우리 팬분들도 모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시청해주신 제 방송으로 보는 팬들도 지금 그냥 네이버로 보는 팬들도 다
유튜브로 보는 팬분들도 예 사랑해요.
예.
여러분께도 처음 보여드리는 큐브예요.
어우, 보기만 해도.
<laughs> 저도 잘 못 맞춰요. 그래서 더 연습하려고요. 이거 조만간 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정직한 자세로 네, 거의 로봇같이 셀카 찍는 용승씨.
아, 이건 찍지 마세요.
<laughs> 딱 들켰어요.
아, 또 타이머.
아, 역시 용승이는 너무 딱 돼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서서 딱 셀카를 찍는 주먹까지 쥐고 딱 손에.
<laughs> 저 연습하는 겁니다.
예.
연습해야 돼요.
네, 맞아요. 요즘 용승이가 셀카 굉장히 많이 찍어요. 팬분들에게 이제 또 네, 귀엽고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연습하기로 했거든요. 다음 활동 때는 훨씬 더 셀카를 잘 찍는 용승이가 되어서 돌아오겠습니다.
약속하세요. 네.
여러분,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카메라 속에 계현이 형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
그렇죠.
되게 신기하다. 아까 아까 막 실수로 찍은 거죠, 이거?
네. 우선 얼마나 찍었는지
<laughs> 와, 아, 이게 다 노력하는 거예요.
이래도 어 이건 뮤비 때예요. 뮤비 때까지 넘었어요 지금.
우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메이크업 봤어요? 아니야.
모니터링 하는 것도 있고.
그 뺏기?
오, 갱미니.
예. 그쵸? 세네 시간 동안 춤만 췄어요, 저희끼리.
아, 네. 처음에는 되게 재밌다가 이제 이제 안무에 계현이 형이 이제 올라가서 제스처를 하는 <laughs> 부분이 있거든요.
네?
조금씩 허벅지가 후들후들거리기 시작했어요.
저 용승이한테 아까 마비킹 맞아가지고 춤추다가 쓰러질 뻔했습니다.
아, 디엔에이 하다 부딪혀.
네, 네, 괜찮습니다.
지금 괜찮아요? 어, 저희 지금
괜찮아요?
투혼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네? 괜찮아요?
<laughs> 아, 계현이 형 괜찮은 모습입니다.
이제 저희 빅스 선배님의 의상을 입고 나타나겠습니다. 뿅!
부채 들고.
뿅 할까, 뿅? 편집해 주시겠지?
오케이, 오케이.
에이, 설마. 하나, 둘, 셋. 뿅! 둘, 셋. 뿅!
어, 옷 갈아입고, 예.
아, 아.
아, 좀 늦었어. 아.
와우, 멋있는 부채 들고.
네, 저희는 이제 도원경을 촬영하러 다시 옷을 갈아입고 머리를 다시 바꾸고 이곳에 왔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오늘 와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 브이라이브로 시청해주신 분도 모두 감사합니다. 이제 활동 시작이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용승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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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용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용승입니다.
용승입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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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이렇게 더 무미건조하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용승입니다.
용승입니다.
댄스를, 댄스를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승입니다.
댄스 할 때 댄을 강조하더라고요. 댄 거의.
예. 네, 이틀차 촬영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어디에 왔죠?
안 알려줄 거예요.
파주에서 왔어요. 파주에 왔어.
파주에서 온 게 아니고 <laughs> 엠지 다시.
파주에 왔어. 파, 파주에서 여기로 온 거죠. <laughs> 돌고 돌고 돌아.
아니에요. 네, 파주 퍼스트 가든에 이렇게 왔는데 또 여기도 너무 이쁜 장소라서 저희 아, 그리고 오늘 특히 자연광이 지금 너무나
네. 어우, 사방.
요!
네, 너무나 빛납니다.
그니까요.
예뻐요, 되게.
갑시다, 또 찍으러.
가자. 형님 따라와.
뛰어놀면서 찍으려고요.
예.
제도 참여하게 됐는데 얘기를 들으니까 케이콘보다 무대가 더 넓다 하더라고요.
네, 더 넓다더라고요.
어, 미안. 어, 어.
큰일 났어요, 지금.
상상이 안 가는데 가보고 리, 리허설 때 감을 잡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고 오겠습니다.
케이콘.
예. 네, 제가 그래서 선물을 준비했어요.
맛있다.
아, 선물?
선물이 어디 있을까요?
선물 어떤 어떤 선물이죠?
잘 봐봐요. 그
어, 나
아, 아, 참.
주위를 한번 뺑 둘러봐요.
여기 주문, 나 주문.
저희가 또 용승이 취향에 맞는 선물을 준비했어요.
제 취향, 제 취향이 뭐죠?
한번 나중에 뜯고, 아, 이거는 <laughs> 일이 있어요.
아, 여기, 아, 여기 너무 깜찍한 멘트가 있는데 이거 불러줘도 되나요?
나중에 확인하세요. 알겠죠? 아, 네.
<laughs> 동생아, 생일 축하한다. 위 선, 뭐 선물은 기대해도 좋아.
네. 네.
오, 저 너무 감동이에요.
네. 깜짝, 깜짝 이벤트였습니다. 네.
성공?
성공?
성공!
예.
아, 고마워요 형들.
예. 아, 이거 비슷한 단어 있는데 뭐야?
아,
Confident. 오, 아니네. 아, 영어니까 한국어로 안 되는 거야.
이건 진짜 좋을 때.
진짜 좋을 때?
예.
저희 이번 태그 안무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제가 좋을 것 같다는 예감이 왔어요.
아,
이게 딱 머리에 핑, 핑 알죠? 핑, 핑.
예. 아, 그리고 특징이 하나 더 있는데 무조건 일단 완전 확실해. 아, 이건 즉 아니에요. 이건 진짜 아니에요.
아, 근데 이건 진짜 아니에요.
이건 진짜 아니에요. 하다가 한 이, 삼 일 후에 내 건가?
아, 이건 맞나? 예.
꿀맛. 꿀맛. 예. 어, 리액션 장인께서 등판하셨습니다.
등판이요? 그냥 등장이라 해주세요.
등장하셨습니다. 아, 깜깜.
예.
이제 탄다. 아, 앞으로 활동 계획 있죠.
네.
이제 이번 이번 태국 케이콘도 아 이제 불러주신 만큼 아주 좋은 성과를 거두고 가겠습니다.
네.
그래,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많은 활동이 저희 베리베리를 기다리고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하나하나 아주 어, 당연하지 않은 무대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저희가 이제 곧 있으면 올라가야 되거든요. 이제 슬슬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안녕.
아니요. 뭐라고요?
<laughs>
잘 안 들려요. 뭐라고요?
예.
그런데 말입니다. 요즘 이십일 세기에도 무릎을 꿇고 손님을 맞이하는 카페가 있다고 합니다.
아, 왜 또, 왜 또 성대모사 하는 거야?
그런데 말입니다.
그만해 이제.
예.
노래, 노래
노래, 노래에 이어 춤 베리그라운드가 돌아왔습니다. 이것도 일 년 넘어서 돌아온 컨텐츠이기 때문에 네.
네.
이번에는 이렇게 용승이랑 저랑 동헌 형이 셋이 만든 안무를 찍기로 했어요.
와우, 되게 의미가 있죠.
Choreography 용승, 계현, 동헌.
예.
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번에 안무를 처음 만든 사람들이에요. 같이 하면서 용승이는 조금씩 그래도 어느 정도 만들었었고,
맞아요. 그 단체는 처음이라서. 네.
네, 이렇게 셋이서 안무 만드는 것도 처음이에요.
네.
굉장히 긴장되네요 지금.
그러니까요.
우리 엄마가 좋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만개하는 교차하는 순간이. 이번 안무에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제.
다 직접 하게 됐죠. 네. 하면서 저희 세 명의 색깔이 다 들어간 안무라고 할 수 있어요. 포인트 안무라는 이 노래에 강한 비트들이 많이 나와서 되게 막 이렇게 치는 것도 많아요. 그런 것도 포인트 있는 아래로 흘러있어요. 이런 동작 있고 이 노래가 약간 흘러가면서도 비트가 있을 때 다다닥 있는 그런 좀 포인트 있는 노래라서 처음이 포인트인 거예요. 처음을 딱 시작하면 처음부터 그게 딱 포인트. 저희가 이거 one take 형식이에요, 이번에. 맞아요. 그래서 한 세 번 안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 나와서.
사실 일 분 삼십 초인데 Tick Tick Tick보다 힘들어요.
그러네, 합쳐놓은 것 같아요.
왠지 모르겠는데 Tick Tick Tick보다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안무를 힘들게 짰어요.
네, 다섯 번 이상 못 출 것 같고요. 한 세 번이 한계일 것 같습니다. <laughs> 빠빠빠빠빠. 예.